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알아볼 종목은 이제 티플랙스라는 종목인데, 티플랙스는 이제 스테인리스 가공 전문 회사라고, 예, 나와 있는데, 이제 테마는 뭐 스테인리스, 뭐 철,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철강주는 아니고 희토류 관련주로 엮여 있어요. 희귀금속 사업도 좀 한 게 있어가지고 희토류 관련주로 엮여 있고, 희토류 관련주 하면 이제 뭐 대표적인 게 유니온 머티리얼이랑 동국 알앤에스 있고, 그리고 이제 좀 최근에 올라오는 게 이제 황금 ST 정도 있고요. 티플랙스도 희토류 관련주 중에는 좀 거래량 나오고 하는 종목입니다. 일단 기술적 분석 보면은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여기 지지 못하고 내려온 뒤로 여기까지 쳐박았죠. 여기까지 쳐박았다가 이제 여기 지지하고 있어요. 한번 여기 이 선 떨어졌는데 3,500원 부분까지 떨어졌는데 경제 대공황이 안 오면 이제 3,000원 후반은 지킬 것 같거든요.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살짝 120선을 살짝 넘었는데 못 버티고 떨어졌습니다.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해요. 아쉬운데 잠깐 차트 좀 더 확대해서 볼게요. 차트를 좀 더 확대해서 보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제 이 부분 계속 지지하다가 한 번 떨어졌죠. 한 번 떨어졌는데 다시 지지하고 있고요. 이런 3,900원 후반 부분은 어지간하면 계속 지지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진짜 경제 대공황 안 오면 지지할 것 같아요. 이 가격 만약 오면은 기회다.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. 지금부터 한 10% 정도 떨어지면 이 가격대가 오는데 10% 좀 더 떨어지면 오겠네요. 이 가격이 오면 기회고, 예. 여기를 한번 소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크게 쏘려면 여기를 한번 소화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20% 정도 노리고 들어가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빵 해서 뭐 여기를까지 쏘든지 말든지. 근데 거래량이 좀 약했어요. 거래량이 한번 좀 크게 나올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. 예. 주봉을 보면은, 예, 이거 몇 년이야? 2018년부터 뭐 계속 매집하고 있어요. 뭐 한번 갔다가 이때에 비해서 실적은 좀 좋아졌거든요. 막 사상 최대 매출 기사도 나오고 실적은 좋아졌는데 좀 주가의 움직임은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번은 쏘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. 만약 한번 쏘면은 꽤 크게 쏘지 않을까. 몇 년을 지금 이짓하고 있는 거잖아요. 한번 쏘면 크게 쏠 것 같은데 좀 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. 예. 매동은 뭐 볼 거 없어요. 매동은 뭐 그냥 기관 매매 없고 뭐 그래가지고 뭐 수급은 딱히 볼 게 없고요. 기본적 분석으로 넘어갈게요. 넘어가면은 아직 이건 안 나왔는데 한 690억인가 그렇거든요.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30억 정도 되고, 영업이익이 좀 아쉬워요. 영업이익이 이때에 비하면 좀 아쉬운데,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좀 아쉬운데 그래도 나쁘진 않다. 뭐 이때에 비하면 좋다. 이때에 비하면 좋고 매출액은 오히려 늘었다. 이 점이 긍정적입니다. 제가 그래서 티플랙스를 좀 선정을 했어요. 매출의 상승세가 있기 때문에. 재무비율 나쁘지 않고요. 뭐 부채비율 40에서 50%대 유지하고 있고, 당좌 비율 뭐 좀 떨어졌지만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지 않고, 당좌 비율이 좀 떨어지고 재고자산으로 넘어갔더라고요. 이따가 보긴 할 건데 유보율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좋아요. PBR이 BPS가 6,500원대인데 지금 주가 얼마냐? 3,940원. 그래서 PBR이 낮습니다. 예. 현재 상황은 그렇고요. 저는 좀 더 주가가 올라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. 예. 그리고 다음 보시면 매출액 전기 대비 36% 올랐죠. 많이 올랐습니다. 많이 올랐고 영업이익도 향상을 했지만 2023년 영업이익은 좀 하락할 수도 있어요. 이런 좀 원자재 가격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하락할 수도 있는데 매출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저 영업이익은 뭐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이제 외연적인 확장이 어느 정도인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엔 그렇고요. 보면은 뭐 딱히 뭐 크게 볼 건 없어요. 볼 건 없고 그냥 매출 채권, 기타 채권이 한 26억 정도 늘었고 뭐 그렇게 크게 는 거 아니고 재무자산이 엄청 늘었어요. 재무자산이 늘어난 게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뭐 매출이 늘면서 재고자산이 느는 건 바람직하긴 한데 매출 채권이 같이 늘어줘야 되거든요. 그게 아니어서 좀 애매해요. 뭐 수금을 잘해가지고 매출 채권이 크게 안 늘어난 걸 수도 있는데, 아니면 뭐 기타 채권이 줄었을 수도 있고요. 이거만 봐서 잘은 모르겠어요. 그리고 기타 비유동자산이 조금 늘었는데 그렇게 많이 늘어난 건 아니고 재고자산 외엔 그렇게 크게 늘어난 건 없습니다. 그리고 부채를 보면은 금융부채가 좀 늘었어요. 금융부채가 좀 늘었는데 뭐 그래도 이익 충분히 내고 있으니까 뭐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. 부채 좀 늘어났다고 나쁘진 않고요. 뭐 이익잉여금 당연히 늘어나고 있고 뭐 별거 없었어요. 예, 별거 없었고 금융부채 보면은 차입금이 늘어났죠. 장기 차입금 살짝 줄어들고 유동성 대체로 간 건 아니네요. 그냥 장기 차입금이 줄었네요.
예, 넘어갈게요. 그리고 이제 사업의 개요 보면은 스테인리스 스틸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부식을 방지하는 합금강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제 뭐 이런 거를 다른 요소를 첨가해서 특성 범위를 넘게 한다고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철강주가 아니고 희토류 관련주로 갑니다. 희소금속 사업 해가지고 뭐 특수재질의 소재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, 예, 그래서 희토류로 묶이고요. 매출 및 수주 상황 보면은, 예, 내수가 3분기 만에 전기 연간하고 비슷합니다. 수출도 비슷하죠. 전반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수출 비중이 되게 적어 보이긴 하는데 뭐 내수가 많이 커가지고 수출도 늘어나고는 있습니다. 이때 한번 늘어났고 또 한번 늘어났고, 예, 뭐 얼마냐? 83억에서 128억, 그리고 3분기 만에 116억이니까 한 150억 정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. 예, 그리고 없어요. 주요 계약이 0. 이게 이제 좀 테마가 왜 해당 테마에 들어가나 그런 거를 보려고 제가 항상 연구개발 활동에 <laughs> 참고하는데 없어요. 제가 종목 연구 이런 식으로 한 게 이제 한 100개 넘으려나? 100개는 안 되려나 아직? 100개는 안 되겠네요. 이것 때문에 최소 50개는 넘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어서 좀 당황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나왔듯이 뭐 희귀금속 사업을 하니까 희토류 관련주니까요. 예. 그리고 기사 찾아보면 지난해 최대 실적 달성, 예, 올해도 성장세 있겠다. 뭐 좋은 모습입니다. 그 중국 희토류 기술 수주 제한 해가지고 이제 유니온 티플랙스, 유니온 머티리얼, 황금 ST 거래량 터진 적이 있거든요. 노바텍은 제가 잘 못 봤는데 노바텍도 예, 좀 네오디움 자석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희토류 관련주에 들어가긴 해요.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세 줄 요약하면 기나긴 매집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매집이 언제 끝날지도 몰라요. 길게 매집한다는 건 더 길게 또 매집을 할 수도 있다는 거기 때문에 다만 갈 땐 크게 간다. 현재 자리는 매력적입니다. 예. 그리고 매출 성장이 꾸준하고 영업이익은 3, 4분기에 주춤한 감이 있지만 계속 이익이 나고 있어요. 그리고 4분기 매출은 좀 더 크게 났다는 점 긍정적입니다. 스테인리스강 가공산업이 주력 사업이죠. 희귀금속 사업도 하고 있고, 뭐 스테인리스강 가공을 할 때 이제 철에다가 뭐 다양한 금속을 넣어가지고 가공산업을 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희토류 테마주로 묶여 있습니다. 예, 티플랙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럼 이만.